누구나 꿈꾸는 제주도 한 달 살기, 배우 김현숙에게도 크나큰 위로가 됐다. 이십칠일 방송된 JTBC 예능 프로그램 내가 키운다에서 김현숙은 아들 하민이와 함께 제주도를 찾았다. 현재 경남 밀양에 거주하고 있는 두 사람은 지난해까지 제주도에서 살았다. 오랜만에 제주도를 찾은 김현숙은 제주의 자연에 또 한 번 반한 모습, 좋다라는 말을 무한 반복했다. 김현숙이 제주도에 살게 된 건 한 달 살기의 영향이 컸다. 지난 이천십칠년 사월 제주도 한 달 살기를 시작했던 김현숙은 당시 믿었던 사람에게 크게 사기를 당한 상태였다. 김현숙은 당시를 떠올리며 돈이 아까운 것도 있었지만 사람한테 크게 배신을 당했다는 게 너무 힘들었고 허무했다. 그동안 돈을 벌면서 제 자신을 위해 크게 써본 적이 한 번도 없었다. 여러모로 상처받았었다라고 말했다. 허무하게 많은 걸 잃을 수도 있는데 왜 그동안 나는 내 자신을 위하지 못했나라고 한탄했다는 김현숙은 무작정 가족들과 제주도로 향했다고. 다행히 김현숙은 제주도에 머무는 동안 큰 위로를 얻었다. 대도시를 떠나 자연과 가까이 지내는 것만으로 큰 위안이 됐다는 김현숙은 제주도 한 달 살기가 인생의 큰 터닝포인트가 됐다고 말했다. 제주도 바닷가에서 뛰노는 아들을 곁에 두고 햇빛만 받아도 너무나 좋았다는 김현숙은 그렇게 제주도에 정착해 삼 년을 살았다. 김현숙은 다시 찾은 제주도에서 너무 상처를 크게 받아서 제주도에 갔다. 제주도에서도 아픔이 있긴 했지만 나를 따뜻하게 품어주는 듯한 자연만으로도 큰 위로가 됐고 치유가 됐다라고 말했다. 김현숙은 제주도에 사는 지인과 당시 이야기를 나누면서 그리움의 눈물을 보이기도 했다. 도혜민 에디터, 하이민, 두의 퍼프포스트, 케야.